이런 약간 디즈니성 같은 이런 느낌? 얼마였지? 한 박에?
뭐 20?
25만 원?
그 정도?
25만 원 정도. 와, 대박. 야, 거의 궁전 아니야?
체크인하고 와. 아, 가족방 만들고 애기 침대 같은 그런 게 있네. 여기가 침실. 침실 되게 화려하네. 여기가 욕실. 욕조도 있고요. 세면대. 그리고 여기가 네, 화장실. 자동으로 열려요. 화장실. 어메니티 바이레도네. 대박.
호텔 밖 풍경을 보여드릴게요. 조식당에 왔는데 여기 2023년에 인기 있는 뷔페로 뽑혔네요. 여기 local signature 오믈렛이라고 오믈렛에 굴을 넣어줘요. 짠. 조식당이 결혼식당 연회장 같아요. 프런트 데스크 옆에 그 호텔 어메니티 바이레도를 이렇게 팔고 있는데 88위안? 18,000원 정도에 팔고 있어요. 왜 이렇게 싸지? 바이레도인데? 그래서 바디워시랑 바디로션 사려고요.